시민의 주도 아래 지자체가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할 과제, 바로 자치분권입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데 있어 자치분권은 지금보다 더 확립되어야 합니다. 이에 광명시는 오늘 오후 자치분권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광명시는 오늘 케이티엑스 광명역 컨벤션 웨딩홀에서 제일 회 우리 삶을 바꾸는 자치분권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포럼에는 광명시민, 중앙정부, 지방정부, 각종 전문가 등이 함께하며 자치분권 확립을 위한 소통의 장을 열었습니다. 포럼은 함께 만들고 함께 꿈꾸다라는 슬로건 아래 지방정부의 자치분권 우수정책과 주민자치활동 우수 사례를 공유하며 자치분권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자치분권 시대, 마을자치 활성화 방안을 주제로 마을자치 관련 민관 전문가가 참여하는 토론회를 개최하며 자치분권 정책의 최우선 과제인 주민주권 구현에 대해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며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광명시는 실질적 자치분권 실현을 위해 모두 함께 노력해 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유월의 가장 특별한 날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꼭 기억해야 하는 날, 바로 현충일인데요. 이틀 뒤인 유월 육일 현충일 추념식이 개최됩니다. 광명시는 순국선열과 호국연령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그 유가족들의 명예를 높이기 위한 현충일 추념식을 유월 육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현충근린공원 내 현충탑에서 개최합니다. 추념식에는 국가유공자 및 유가족, 시민, 학생 등 칠백여 명이 참석하여 호국연령의 명복을 비는 시간을 가집니다. 또한 국가유공자의 숭고한 희생정신과 빛나는 공헌을 애국정신으로 승화시켜 길이 보존함을 다짐하는 참배식도 가질 예정입니다. 추념식에 참여하는 청년 봉사자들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숭고한 희생을 감내한 순국선열과 호국연령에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각종 행사에 참여하며 거동이 불편한 국가유공자를 부축하고 행사장으로 안내하는 봉사를 하게 되었다고 밝히며 많은 분들과 함께 가장 의미 있는 현충일을 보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광명시와 광명경찰서 그리고 각종 유관기관은 가정폭력이나 아동학대 위기가정을 지원하고 또 더 강력히 보호하기 위해 지난 삼십일 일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유관기관들이 긴밀하게 업무협조 체계를 강화해 복지사각지대를 없애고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는 광명시를 만들기 위해 힘쓰겠다고 밝혔는데요.
사소한 어려움일지라도 힘든 상황이 있다면 주저하거나 고민하지 마시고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광명시는 언제나 마음으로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화요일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